아, 그럼요. 우석이 장지갑 아직도 쓰죠.
최근에 그 장지갑 예.
딱 거기 추, 그 추석 때 딱 그 장지갑에서 세뱃돈 꺼내야 되는데. 그럼 딱인데.
그쵸. 아마 제가 할머니, 할머니 집을 갔으면은 그 장지갑을 두고 왔을 수도 있어요. 그 약간 그 베개 알죠? 그 베개랑 굉장히 잘 어울려가지고, 예, 예.
보호색, 보호색이지.
못 찾았을 거예요. 아마.
이불 같은 거에.
예, 예.
거기다 잘못 떨어뜨리면 못 찾아.
잘못 떨어뜨리면은 못 찾아요.
못 찾아.
예, 못 찾습니다. 장지갑 아직도 쓰다니 대단하다. 예, 그게 되게 튼튼해요. 굉장히 튼튼합니다.
어?
아, 아직도 새 거 같아요, 지금.
우석, 우리 지갑 어딨지? 들고 왔나? 들고 왔네. 아, 우석이 지갑 실물 한번 보여줘? 어? 뭐야? 아, 아, 아니 나 우석이 오면 우석이 오면 우석이한테 한번 물어볼게. 우석아, 뭐 지갑 한 번만 보여달라는데 유니버스가 부탁하는데.
네. 갑자기요?
어,
왜요? 안 돼요.
한번 보여줘 이제 실물.
지갑 실물이요?
어.
아, 내 지갑을 또 이렇게.
야, 추석이랑 이거보다 잘 어울리는 지갑이 있을까? 열, 열지는 말고, 열지는 마.
예.
어, 뭔가 지갑이 좀 얇아졌다? 살이 좀 빠, 아니, 근데 두껍네. 두툼하네.
제 지갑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해주면 얘기해. 생일 선물 사줄게. 아, 멋있다. 진짜 멋있다. 아, 진짜 멋있다. 이거 바로 할머니 집 가가지고 침대에다 던져놓으면
아, 할머니 집 그 베개 아시죠, 여러분?
잃어버려가지고 그냥 온다는.
그 베개 위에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게 못 찾게 된다는.
아, 딱 이제 그거면 되겠네. 유니버스 만나면 나 이거 그 용돈 봉투잖아. 딱 게임 이기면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면서
그렇습니다.
뭐 해주면 얘기해. 다음 생일 선물 사줄게. 파란 색깔로.
아니에요. 이제부터 지, 이제부터 지갑은 제, 제가 알아볼게요.
무광 무광 알아볼까?